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 제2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7시 37분, 거의 여기 거의 만차 수준인 것 같아요. 한 10대 정도 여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주말이라서 등산객들이 꽤 많습니다. 여기가 탐방지원센터 입구인 것 같고요. 16성문 종주를 한번 할까 해서 지금 8시 15분이고요. 산에 왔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산행하는 거라서 많이 힘들 거라 생각이 되지만 시간 제약 부담 가지지 않고 천천히 한번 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가볼까 합니다. 날씨가 다행히 좋아서 좋은 산행이 될까 싶어서 안전하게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왼쪽이 백운대 방향이고 오른쪽에 임도길 따라 쭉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대서문 방향으로 계속 갈 예정입니다. 800m 가면 대서문이 있다고 나옵니다. 여기가 의상능선 진입로인 것 같습니다. 일로 올라가지 않고 대서문 방향으로 계속 쭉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다가 보니까 용암사가 나오네요. 자, 첫 번째 대서문이 보입니다. 북한산성 남문으로 구조가 굉장히 크고 견고한 첫 번째 대서문에 왔습니다. 여기가 북한산 역사관 화장실이고요. 북한동 역사관 지나며 새마을교를 지나갑니다. 법룡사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자, 국령사 삼거리라고 불켜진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중성문에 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국령사로 올라가는 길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성문에 도착을 합니다. 성 가운데에 위치한 문이라서 중성문이라고 그런다고 합니다. 여기가 시구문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여기가 수문이 있었다고 그러는데 지금은 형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내려와서 보명사를 끼고 왼쪽 방향으로 진입하겠습니다. 국령사 대불 앞에 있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좋네요. 대불상 정면 오른쪽 바로 끼고 돌자마자 등산로 입구가 나옵니다. 국령사 대불 막 지나자마자 가파른 데크길이 쭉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저 멀리 백운대가 보입니다.
자, 오른쪽이 의상봉, 왼쪽이 용출봉인 갈래길이 나오는데, 의상봉은 가파른 데크길이고요. 용출봉 방향은 흙길입니다. 용출봉 방향으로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가 성랑지라고 그러는데 북한산성 안에 성냥이 143개가 있다고 합니다. 자, 다섯 번째 성문인 가사당 암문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냥 길 따라 쭉 가다 보면 <laughs> 모르고 지나실 수 있는 길인 것 같아요. 지금 내려오시는 분이 계단 타고 내려와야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사당 암문 지나서 가파른 길, 데크길 첫 번째 잠깐 서서 왼쪽 view가 너무 멋있어서 영상에 한번 담아봅니다. 아, 날씨도 너무 좋고요. 자, 본격적인 가파른 길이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I can't create a 28-minute cinematic music track directly as my abilities are limited to textual outputs. However, I can describe how to structure such a piece and suggest the type of musical elements and instrumentation that can evoke the intention of uplifting, fresh, majestic, and peaceful for a springtime mountain trekking video. Here's a structured description of the music piece concept.
용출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571m, 대남문까지 2.3km 남았다고 되어 있네요.
One gentle and peaceful introduction with soft strings and shimmer mill. Oh, imitating the calm dewy morning in the mountains.
용출봉 인증을 하고 가파른 계단길로 내려갑니다.
Add a light atmospheric pad to create air of freshness.
내려오겠지.
Reflecting a sense of adventure and discovery while trekking uphill. Gradually bringing warm brass tones like French horn to capture the majesty of
용렬봉에 올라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
percussion subtle, like soft timpani rolls or distant handpan rhythms.
바람은 조금 있는데
Nipples a transition to a calm and serene, using harp rolls and sustained whole notes on strings to depict breathtaking views during the pause. Incorporate a slow violin or viol solo to capture the majesty of the mountains. Keep the percussion subtle, like soft timpani rolls or distant handpan rhythm.
대남문까지 2km 남았다 나오네요. 대산불 감시 초소도 있습니다. 다시 조금 가파른 능선길이 시작이 되네요. 자, 해발 593m 정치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정치봉에서 다시 조금 가파른 돌길 따라 쭉 내려갑니다. 지금 옆에 보이는 게 부왕동 여장이라고 합니다. 여장이라는 거는 성역 위에 낮게 쌓은 돌담이라고 얘기한다고 하네요. 부왕동 암문에 도착을 합니다. 여기서 사진 한번 찍고 인증하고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골바람이 아주 시원한데요. 여기 쭉 따라 이제 성벽이 쭉 연결이 되는 것 같고요. 대남문은 1.5km 남았고요. 많이 왔네요.
부왕동암문 지나서 가파른 나무 데크길을 따라 올라가는데 대남문 이제 1.2km 남았네요. 가사당암문에서 1.5km 갔고, 갑자기 시원하게 불던 바람들이 정지 버튼 눌린 것처럼 바람이 한 점도 없어져서 급 더워지기 시작하네요. 자, 대남문 이제 800m 남았다고 나오네요. 나한봉 정상에서 보는 view입니다. 저 앞에 남산타워 보이네요. 저 앞에 올라가는 길 따라 또 올라가야 됩니다. 나한봉에서 V자를 그리고 내려왔다가 이제 올라가는 V자 올라가는 시작점인 것 같습니다. 뒤에서 보니까 많이 가팔라 보이던데 천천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나무 400m 남았다고 되어 있고요. 이쪽 방향으로 저희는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수동 암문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문수봉 정상에서 한 바퀴 뺑 돌려봅니다.
자, 대남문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덟 번째 대남문을 지나 대성문으로 갑니다. 근데 생각보다 엄청 가파른 오르막입니다. 금방 돌이 떨어질 것 같네요. 이게 뭐지? 와, 저 멀리 롯데타워도 보이네요. 그리 험하지 않은 것 같아서 조금 숨고리하고 있습니다. 대성문에 도착을 했습니다. 대동문 1.2, 보국문 0.6. 왼쪽은 쉼터인데요. 쉼터는 생략하고 바로 오른쪽으로 해서 올라가도록 예정입니다. 보국문에 도착을 했습니다. 대동문에 600m 남았습니다. 비교적 완만한 내리막길이라서 조금 편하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11번째 대동문입니다. 이제 5개 남았고요. 운치 있는 것 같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게 공사 중이어서 사람들이 못 봤다 그러던데 위에 보니까 조금 새로 공사했다는 표시가 좀 나는 것 같아요. 11개 했으니까 이제 5개만 찍고 이제 하면 16성문 종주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동문 지나고 조금 평지성 길을 걷고 있어서 좀 낫습니다.
대동문 출발한 지 좀 됐고요. 용암문 가는 길입니다. 이정표가 보이네요. 오, 용암문 200m 가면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용암문에 도착을 합니다. 오, 587m라고 되어 있네요. 용암문을 막 지나서 백운봉 암문으로 출발합니다. 백운대 1.4km 남았다고 되어 있는데요. 우죽봉 716m라고 나옵니다. 백운대까지는 900m 남았다고 되어 있고요. 대동문에서 2.1km 왔습니다. 저 위에 백운대 태극기가 보이고 사람들이 보이네요. 백운봉 암문에 도착을 합니다. 백운대 방향으로 올라가지 않고 그냥 왔던 길로 해서 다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 방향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아직 2.8km 남았다고 되어 있네요. 시원한 물소리 들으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운여봉까지 0.6km 남았다고 되어 있고요. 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 바로 가지 않고 운여봉으로 해서 돌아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북문에 도착했습니다.
북문이 뻥 뚫려져 있네요. 왼쪽 오녀봉 방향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녀봉 올라가는 길입니다. 오녀봉에서 가기 직전에 뒤를 돌아보니까 멋진 조망이 있어서 잠깐 영상을 담아봅니다. 오녀봉 정상에서 360도 파노라마 view입니다. 자, 오녀봉에서 잠깐 영상에만 담고 효자리 방향으로 부지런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느림의 미학 덕분에 오녀봉에서 일몰의 영상을 담을 수 있었습니다. 그게 아마 마지막 오르막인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여기 올라와서 사진 찍어도 잘 나올 것 같네요. 이제 서서히 이제 조명들이 하나 둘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오녀봉에서 800m 내려온 것 같아요. 마지막 서암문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두워서 영상이 잘 담길지 모르겠네요.
서암문이라고 되어 있고요. 잘 도착을 했습니다. 오랜만에 한 석 달 만에 산에로 온 것 같고요. 제 가까운 지인분들 산불 피해를 많이 보셔가지고 나름의 조금 스스로의 죄책감이라 그럴까? 산에 가서 이렇게 기낙낙하는 게 좀 뭔가 죄스러운 것 같아서 조금 한 석 달 만에 오게 됐는데, 힘드네요. 굉장히 힘들고요. 지금 보면 거의 17km 정도 걸었는 것 같고, 북한산 16 성문이라 그러는데, 실제 여기 서암문이 마지막이라고 해서 7시 반에 완전히 깜깜하기 전에 이제 인사를 할 수 있어서 다행인 것 같고요. 무탈하게 아직까지 탐방지원센터에까지 가야 되니까 좀 남아있지만 너무 어두워질 것 같아서 오랜만에 영상 올리는 것 같습니다. 모두 행복하시고 다음에 또 기회되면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산행 코스인 북한산 16환종주 코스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북한산성은 조선 숙종 37년 1711년에 수도 한양을 방어하기 위한 목적으로 북한산의 험한 자연 지형을 활용해 축성되었는데 길이가 약 11.6km에 달한다 합니다. 북한산성 16개 성문 코스는 6개의 대문과 대동문, 대성문, 대남문, 대서문, 중성문, 북문 8개의 암문이 있습니다. 서암문, 백운봉암문, 용암문, 보국문, 청수동암문, 부왕동암문, 가사당암문, 시구문, 그리고 2개의 수문을 종주하는 코스입니다. 북한산성 종주는 12성문에서 16성문까지 제각각 의미를 부여하지만 큰 차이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성문과 암문만을 지칭할 때는 12성문, 수문터나 시구문까지 포함할 경우엔 성문수가 늘어나게 됩니다. 결국 코스와 거리는 같다는 의미입니다. 북한산 산행 코스는 다양하게 잡을 수 있지만 테마 산행 성격으로 북한산성 종주 산행을 하는 산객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성문과 암문 종주는 고행이긴 하지만 한 번쯤 해보고 싶어 하는 것이 산객들의 로망이기도 하고 설악 공룡 능선을 타기 전에 연습 코스로도 많이 이용된다고 합니다. 약 17에서 18km, 9시간 이상 걸리는 쉽지 않은 산행 코스입니다. 북한산성 종주는 대서문을 시작으로 중성문을 찍고 의상능선으로 올라 주능선까지 길게 걸으며 성문, 암문을 답사하는 형식입니다. 이 구간은 북한산의 공룡능선이라 불리는 의상능선 용출봉, 용혈봉, 증취봉, 나암봉, 문수봉을 타게 됩니다. 최고 난도를 자랑하는 산행길이지만 정상에서는 능선 좌우로 펼쳐진 북한산 최고의 풍광을 볼 수 있습니다.